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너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이제부터는 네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모욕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많은 분들이 잘 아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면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에게 찾아가 나중에 자신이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는 요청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그러한 요청은 굉장히 부도덕하고 악한 일인 거예요. 왜입니까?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달라는 건 당시 사회에서는 정말 큰 악함인 겁니다. 그리고 현 시대에도 그렇게 자신이 그러한 요청을 한다면 여러분 불효 막심한 거죠. 그런데 그 성경에 나오는 이 탕자의 아버지는 그 요청에 응해 아들에게 자신의 유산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아들이 그 유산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모든 재산을 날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은 돼지가 먹는 그런 사료도 먹으면서 굴욕의 시기를 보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어느 날 이 아들이 그렇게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갑자기 자신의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상식적으로 이러한 부도덕하고 자신 멋대로 허랑방탕하게 살아서 그렇게 실패한 아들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줍니까? 여러분, 분명 애초에 유산을 달라는 그러한 부도덕한 죄를 지은 것은 이 아들이고 또 허랑방탕하게 모든 재산을 날린 것도 이 아들인데, 여러분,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을 받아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도 이 아들을 받아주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올 때 이 아버지는 멀리 있는 아들을 향해 달려가 기쁨으로 이 아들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또 이 아들을 위해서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잔치를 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받아주면 안 될 것 같아 보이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그렇게 자신에게 돌아온 아들을 기쁨으로 받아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아버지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 즉 탕자는 바로 우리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을지라도 여러분 자녀된 우리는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돌아옴을 기뻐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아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그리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보면 이혼한 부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어떤 사람이 아내와 이혼한 후 그 아내가 다른 남자와 결혼한다면 그녀와 재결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자와 사별하거나 이혼함으로써도 처음 남자와 다시 재결합할 수 없음을 법적으로 금지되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제멋대로 하나님을 떠났지만 사실 그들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는 그러한 신분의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절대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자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분명 죄가 가득하고 이미 더러워졌지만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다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참으로 바보이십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버리셔도 무방합니다. 여러분, 왜입니까? 이렇게 말 안 듣는 백성을 다 쓸어버리시고 새로 창조하는 게 더 쉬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봐도요, 매번 반복적인 죄 가운데 살아가요. 여러분, 경고해도 그들은 들어먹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차라리 새로 창조하는 게 더 쉬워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다 멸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하시지 않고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많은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회개인 겁니다. 여러분, 회개란 하나님께 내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란 그냥 말로 죄송합니다 라고 끝나는 게 회개가 아니죠. 여러분, 회개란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는 이 죄의 문제를 혼자 해결할 수 없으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죄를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구나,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겠구나 라는 결단이 함께 동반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죄가 있을지라도 또 우리가 얼마나 더러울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진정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에 이 시간 하나님께 돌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 시간 돌아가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돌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쁨으로 맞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구원과 능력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 시간 하나님께 진정으로 나아가는, 진정으로 회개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진정으로 내 죄를 맡기는 그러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내가 언제나 진정한 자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삶이 하나님께 용서받고 구원받는, 또한 능력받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의 복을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